네, 안녕하세요. 항승주리의 주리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리뷰 영상을 좀 찍어보려고 해요. 사실 항승 씨랑 저는 이런 리뷰 영상 해본 적 한 번도 없거든요. <laughs> 블로그에서도 거의 안 해봤고요. 근데 이 리뷰는 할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면 저는 요새 설이가 너무 찌릉대가지고 많이 데리고 밖에 나가거든요. 그럴 때마다 카시트가 너무 필요하잖아요. 그런데 마침 브라이텍스 어드보케이트 카시트를 리뷰해달라 문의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고민하다가 네, 그럼 제가 찍어보겠습니다 하고 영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일단 브라이텍스는 많이 들어보셨죠? 저도 육아용품 하나도 모르는데 이 브라이텍스 카시트는 어디선가 분명 한 번은 들어본 것 같아요. 이 모델은 어드보케이트 모델이고 굉장히 크죠? 저는 사실 택배 받고 굉장히 놀랐어요. 너무 큰 거 아니야? 이거 우리 신생아 설이가 탈 수 있을까 싶었는데 신생아부터 8세까지 아주 긴 연령대의 아이들이 다 사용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설이는 아직 어리니까 신생아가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보여드릴게요. 네, 이 택배를 받으면 이렇게 신생아 전용 시트 설명지랑 신생아 시트가 같이 와요. 처음에 이 설명지만 보고는 사실 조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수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직접 해보면 굉장히 쉽습니다. 먼저 헤드 부분 뒤에 스펀지를 빼주세요. 뺀 다음에 이렇게 끼니까 머리에 훨씬 더 잘 맞더라고요. 헤드 부분 스펀지가 있는 상태에서는 조금 목이 불편할 것 같아요. 그리고 신생아 시트 요거 아주 가볍게 그냥 설치해 주시면 되고요. 안전띠 위로 이렇게 잡아주시고 이렇게 쭉 넣어주시면 끝입니다. 안전벨트 길이도 조절할 수 있는데요. 가운데를 쭉 눌러서 이거를 더 길게 빼거나 조절할 수 있어요. 처음에 카시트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너무 짧아가지고 설이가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설명서를 보니까 안전벨트 길이 조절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이 모델은 클릭타이트 모델인데 눌러서 조릅니다.
누른 다음에 돌려.
그러면 열리죠. 무슨 SF 영화의 한 장면처럼 열려요. 안전벨트를 속에 넣어서 아주 쉽게 설치할 수 있대요. 한번 이따가 나가서 설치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 모델은 안전성에서 굉장히 큰 점수를 받았대요. 미국 도로교통안전국 안전성 별 5개, 별이 5개, 땡땡땡땡땡 획득을 한 모델입니다. 6세 미만의 유아, 영유아는 반드시 카시트를 타야만 해요. 차량을 이용할 때 반드시 타야 되기 때문에 사실은 육아용품 중에 가장 먼저 구입해야 되는 게 카시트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신생아부터 8세까지 오랫동안 탈 수 있기 때문에 중간에 다시 카시트를 바꿀 필요가 없대요. 그래서 딱 한 번만 구입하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이제 밖에 나가서 직접 차에 설치해보고 설이가 얼마나 편안하게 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실제 이제 차에다가 한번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우선은 이게 앞보기하고 뒷보기가 있는데 뒷보기로 한번 설치를 해볼게요. 우선 뒤보기를 할 때에는 보니까 이걸 이렇게
Anti rebound bar.
리바운드 바인데 뒤보기를 할 때는 이게 충격을 받았을 때 좀 충격을 많이 흡수해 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이 사이에 껴서 이 빨간 부분이 여기 사이에 구멍이 있어요. 그래서 이 구멍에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닫아주고 설치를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뒤보기로 돌려줍니다. 자, 됐고요. 그 다음에 할 일이 이 뒷부분에 보면 여기 여는 부분이 있어요. 원래는 이렇게 닫혀 있는데 이렇게 열면 이렇게 벨트가 나옵니다. 그러면 이 벨트로 ISOFIX에 이제 연결을 해줄 거예요. 이 상태에서 여기 클릭을 눌러준 다음에 이렇게 열어줍니다. 열어주고, 자, 이거를 이 사이에 이렇게 끼워줍니다. 이쪽도 이렇게 끼워줍니다. 그런 다음에 이 고리 거는 데가 있는데 이거를 여기 뒷부분에 있는 ISOFIX 꼽는 데가 있어요. 이거를 고리에 걸어주면 돼요. 자, 이 고리를 여기다가 이렇게 ISOFIX에다 걸어줄 거예요. 이렇게 당겨도 딱 걸렸죠? 자, 그리고 반대쪽도 ISOFIX에다가 네, 이렇게 걸어줍니다. 걸어준 다음에 싫어? 이렇게 닫아주고 이걸 당겨서 고정을 시켜줍니다. 꺼냈습니다. 이거 닫아주고 이제 이거를 여기에 이걸 사용해서 연결을 시켜줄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서 당겨줄 수 있게, 그래서 이중으로 이렇게 반대쪽에서 당겨주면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설이 한번 앉아볼까? 설아.
시트 한번 앉아보자. 짜자자자자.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으쭈쭈쭈쭈. 요거를 자, 이거를 이렇게 꺾고.
설아, 편해요?
설이 안전하게 갑시다. 이렇게 꺾고.
됐다.
설이 침 흘렸네. 이걸로 닦고.
<laughs> 설이 저쪽.
이렇게 머리가 혹시 되면 이렇게 조정을 해가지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된 건가요?
네, 뒤보기가 됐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전하게 갈 수 있나요?
네.
다음에는 설이랑 같이 차 타고 이동하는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설아! 짜자잔! 설아, 카시트 타자마자 잠든 거야? 이제 잠이 들 거예요? 우리 설이 카시트가 침대만큼 편한가 보네. 손이 떨어집니다. 눈이 감깁니다. 설이 잘 자. 코코넷네.